두 자연수 mn에 대해서 주어진 원을 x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거를 c1, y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거를 c2라고 할 때 다음 직선이 얘랑 서로 다른 두 점, 얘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그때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려고 그러면은 이 상황을 한번 그려봐야겠죠. 이렇게 y축, 그 다음에 x축 있고 중심의 좌표가 2,3이고 반지름이 3짜리잖아요. 그래서 2,3 대략 이렇게 있고 반지름 3이니까 뭐 지금 요러한 원이 있다라고 할게요. 됐죠? 그리고 요 직선은 기울기가 3분의 4잖아요. 그래서 기울기 3분의 4는 뭐 대략 이렇게 생겼겠죠. 요러한 직선이 있겠네요. 그러면 첫 번째 얘가 x방향으로 m만큼 가서 두 점에서 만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마지막이 되는 순간을 구하면 되겠죠. 그때가 언제죠? 그쵸? 이 원이 요거를 복사를 해서 이렇게 이동하다가 마지막으로 뭐 할 때? 그쵸? 접할 때잖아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그때 중심의 좌표는 2 더하기 m, 3 이렇게 나오는 거고, 접할 때니까 이 직선이랑 거리 공식을 쓴 게 반지름 3이 되도록 하는 마지막 m을 구해주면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이랑 얘랑 거리 공식을 쓰면은 4x 빼기 3y는 0, 그리고 2 플러스 m, 3 쓰면 5분의 절대값 8 더하기 4m 빼기 9, 얘가 반지름 3이잖아요. 절대값 4m 마이너스 1이 15가 되는데, 그런데 여기 이제 자연수에서 15가 나온 거 딱 봐도 보이죠? m이 얼마? 그쵸, 4잖아요. 그럼 4일 때 이렇게 접하는 거니까 4보다는 작아야겠죠? 자연수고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그래서 m이 될 수 있는 건 얼마? 1, 2, 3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 m 더하기 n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m이 1이에요. 1이면은 요 원을 하나 복사를 해서 생각해보면 요만큼 움직였단 말이에요, 조금. 그럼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한 n의 범위는 이렇게 쭉 올라간 한 이 정도까지겠죠, 자연수니까. 됐죠? 근데 m이 만약에 3이에요. 그럼 얘는 좀 많이 움직인 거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최대값이 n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두 점에서 만날 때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맞죠? 그러면 여기서 m을 뭐를 골라야 돼요? 그쵸? 3을 골라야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맞나요? 그리고 3을 3일 때 쭉 올라가면 이 C2라는 원의 중심 좌표는 m이 3이니까 얘는 5고 여기 3이 들어갈 때 3에서 n만큼 올라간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3 더하기 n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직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마찬가지 얘랑 얘랑 접하게 되는 마지막 순간을 생각해 보면 되는 거겠죠. 똑같이. 맞나요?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중심의 좌표 5, 3 플러스 n 얘랑 저 직선 4x 빼기 3y는 0이랑 거리 공식을 사용하면 5분의 절대값 20 빼기 9 마이너스 3n 얘가 3보다 작으면, 즉 이렇게 반지름 길이 3보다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고, 되나요? 그럼 절대값 11 마이너스 3n 얘가 15 이렇게 나오고, 이러한 부등식은 여기 11 마이너스 3n이 마이너스 15부터 어디까지? 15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빼기 26 마이너스 3n 그리고 4 빼기 3으로 나누면 3분의 26 n 마이너스 3분의 4 요 범위 안에 있는 자연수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n은 얼마가 되는 거? 그죠? 8이 될 수 있는 거겠죠. 그 최대값은 m이 3일 때 n은 8이 되면 되고, 두 개 다음 정답은 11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